어, 어, 저희는 그 셀라 윈드 앙상블이라는 그 악기를 연주하는 팀입니다. 어, 아까 목사님이 노래를 굉장히 잘하시잖아요. 실은 저희도 노래를 잘하고 싶습니다. 노래가 좀 잘 안 되니까 <laughs> 악기를 좀 잡은 그런 것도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악기를 잡고 어, 제일 처음부터 찬양을 했던 건 아니고요. 음, 여러 가지 오케스트라, 아마추어 오케스트라나 이런 데서 활동을 하는데 그 이종필 목사님이라는 분이 함께 좀 찬양을 좀 해보자 해가지고 이 고석원 목사님을 알게 되고 또 이렇게 귀한 자리에 계속 이렇게 세워지게 되고 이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. 네. 그래서 저희는 악기를 가지고 찬양하는 악기팀, 셀라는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뜻이고 윈드라는 중간에 윈드가 바람이잖아요. 저희 악기들이 다 관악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트럼펫이고 뒤에 우리 집사님들은 클라리넷이라는 악기입니다. 그리고 또 우리 모임에 되게 목사님들이 많으세요. 다 색소폰들을 하고 계신데 오늘 다 안 오셨네요. 그래서 이 정예 부대만 이렇게 세 사람이 오늘 여기 왔습니다. 그래서 실은 곡을 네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. 네 곡을 준비했는데 마지막 곡을 합주를 아까 연습을 해봤는데 에, 이 클라리넷 하시는 이 집사님들이 지금까지 멜로디를 한 번도 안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멜로디를 드렸더니 굉장히 좀 당황스러워 하셔서 제가 실은 아, 마지막 곡은 안 하겠다고 했는데 우리 최영남 목사님의 찬양을 드린 거 보면서 실수하더라도 <laughs> 하는 것이 더 은혜스럽겠구나 해서 저희가 준비한 모든 것들을 다 소화를 하겠습니다. 네. 제가 트럼펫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, 어, 비싼 악기인데요. <laughs> 제 손에 두 가지 악기가 있는데 하나는 좀 날씬하고 하나는 좀 통통하죠. 네, 여기 트럼펫입니다. 이게 트럼펫이고 요거는 어, 어, 악기 이름도 좀 생소하실 텐데 플리겔혼이라는 악기입니다. 이게 플리겔이라는 말이 독일어로 그 날개라는 뜻이 있어요. 그래서 옛날에 그 군대에서 양쪽에 그 군대에서 그 행진할 때 양쪽에서 기준을 잡아주기 위해서 불렸던 악기고 실은 오케스트라 편성 악기는 아니고 재즈에서 지금 많이 쓰이는 악기입니다. 트럼펫은 재즈나 오케스트라 악기에서 아직도 쓰이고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이, 이 악기와 이것들을 한 각, 각각 한 곡씩 연주를 하겠습니다. 먼저 플리겔혼으로 어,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이 곡을 먼저 연주해 드리겠습니다.
아멘.